자, 이렇게 해서 1987년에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이 선언됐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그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세계적으로 공유되고 확산되어 왔는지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1992년에 리우 지구정상회의라는 게 열렸습니다. 보통 우리가 리우회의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 회의는 아까 말씀드린 1972년에 스톡홀름에서 있었던 UN 인간환경회의의 20주년 기념으로 열리기도 했지만 사실 이때부터 1987년에 선언됐던 지속가능발전이라는 것들을 각국이 공유하기 위한 그런 논의의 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1992년에 있었던 리우 선언에서는 그 인간환경회의에서 선언되었던 내용, 그리고 1987년에 선언되었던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들을 실행하기 위한 많은 것들이 여기서 논의가 됩니다. 특히나 이제 이 1992년의 리우 회의의 주제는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라는 것이 환경적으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환경적인 지속 가능성을 유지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런 원칙들을 각국은 앞으로 정책을 추진할 때 기본 방향으로 수용한다라는 것을 각국 정상들과 합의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동안은 개발이라는 사업들을 그냥 각국이 자연 환경에 영향을 미치든 말든 해왔지만 이제부터는 그러지 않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게 각국이 추구해야 할 정책 방향이다 라는 것들을 합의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굉장히 많은 이제 부수적인 환경 협약들이 만들어지고 환경 정책들이 제안되기도 하는데요. 환경 영향 평가도 여기에서 건론이 되고요. 또 우리가 요즘 후쿠시마 원전수 그 폐기를 보면서 우리가 제기했던 상기했던 원칙이 뭐냐면 사전조치 원칙이죠. 과학적으로 완전히 입증되지 않더라도 환경오염 또는 인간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사전에 그걸 중단시킬 수 있다. 이런 원칙들이 여기서 다 만들어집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여기서 만들어졌고요. 특히나 기후변화 협약도 이때 만들어지고요. 생물 다양성 협약도 이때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 1992년부터 지금까지 30년이 되었음에도 아직 제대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충분한 실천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태는 상당히 이제 아쉽죠. 어쨌든 이제 1992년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다 만들어지고요. 특히나 이제 지속가능 발전이 이런 것이고 이렇게 해야 되고 하는 선언들에 이어서 그럼 지속가능 발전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의 방법으로 어젠다 21이라는 것을 제시합니다. 이것은 국가 차원에서도 할 수 있고 모든 지방자치 단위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시민들하고 같이 우리는 우리 사회의 그 환경을 어떤 식으로, 사회를 어떤 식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각각 어떤 일들을 할 것이다라는 계획들을 만드는데요. 그게 어젠다 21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1991년에 지방자치가 부활되죠. 그 이후에 지방자치단체, 거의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92%의 지방자치라고 나중에 통계가 나오는데요. 그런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어젠다 21을 작성하게 됩니다. 리우회의 10년이 지난 다음에 보통 우리가 리우 플러스 10이라고 부르는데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요하네스버그에서 두 번째 회의가 열립니다. 이거는 WSSD, 그래서 지속가능발전 정상회담이라고 부릅니다. 이 회의에서는 1992년에 그 정상회담, 지구 정상회담에서 합의했던 내용들이 실제로 얼마만큼 이루어졌을까? 왜 안 이루어졌을까? 어떻게 더 보완할까? 이런 것들을 논의하게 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국이 어젠다 21을 작성하기로 했는데 어젠다 21을 작성한 것을 우리도 다시 한번 복귀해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행정에서 우리는 앞으로 환경정책, 보건정책, 또는 뭐 복지정책 이런 것들을 이런 방법으로 하겠다라는 것들을 행정계획으로 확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시민사회가 주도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시민사회가 만들다 보니까 이 내용은 굉장히 아이디얼하지만 이게 각 단위의 행정에서 이행해야 하는 의무계획으로 받아들여지질 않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었고 거의 세계적으로 동일한 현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0년 후에 보니까 이게 지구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게 선언됐지만 환경 파괴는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들은 실제로 어떤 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합의하지 못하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이제 평가와 반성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하네스버그 회의에서는 JPOI 요하네스버그 선언문에서 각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이행계획을 만들도록 합의하게 됩니다. 그래서 NSSD, National Strategy for Sustainable Development라고 얘기하는데요. NSSD를 만들어서 국가가 이제 진짜로 국가 계획에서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들을 반영한 그런 계획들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주문하게 되죠. 우리나라에서는 1992년 지구정상회담 이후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2000년에 대통령 자문기구로 지속가능발전위원회를 만듭니다. 거기에서 지속가능발전과 관련된 정책들 또는 어젠다 21 이런 것들을 만들고 점검하고 하는 것들을 해왔는데요. 2002년에 JPOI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그 대통령 자문 지속가능발전위원회에서 국가 지속가능발전 전략 및 이행계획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세계적으로 모델이 될 만한 좋은 계획이었다라고 평가를 받는 내용들을 여기서 만들어 냈습니다. 그래서 이때 만들어진 국가 지속가능발전 전략 및 이행계획은 아까 우리가 지속가능발전의 그 전제 조건에서 행정이 해야 될 유연성과 자기교정 능력 또는 모든 부처들의 통합적인 참여 이런 것들을 잘 담은 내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2002년에 우리나라도 이 요하네스버그 회의에 많이 참석했었고요. 저도 이제 NGO 자격으로 갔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논의가 되고 또 그 진전이 있기도 했지만 실제로 2002년에 이 지구정상회의, 지속가능발전 정상회의는 한편에서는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그 세계 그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서 합의한 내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2002년 회의는 기업들의 활동이 굉장히 많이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과 벗어나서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을 오히려 사업 기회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드러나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실제로는 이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기업들이 지속가능 발전과는 조금 멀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많이 아쉬움도 남고 그런 회의였습니다. 리우 플러스 20 2012년에 열린 리우 플러스 20는 다시 리우로 가서 열렸습니다. 사실 이 회의를 우리나라로 유치하고 싶어서 제가 굉장히 많은 또 계획들을 세웠었는데 실제로는 뭐 정권이 바뀌고 막 이러면서 제대로 이제 되질 않았고요. 다시 이제 리우로 넘어가서 열렸습니다. 근데 리우 회의가 열렸던 2012년은 사실은 세계적으로 2008년에 세계 금융위기, 그걸로 인한 경기 침체 이후에 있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슬로건은 그린 이코노미였는데요. 이 그런 그린 이코노미는 2008년에 세계 금융위기가 터지고 당시에 또 에너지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았습니다. 이거에 대한 인과관계를 달리 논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어쨌든 배럴당 150달러까지 가는 굉장히 심각한 어떻게 보면 자원의 한계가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관점이기도 했고요. 기후변화 문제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위기가 겹쳐 있을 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린 이코노미를 제안했었습니다. 유엔을 중심으로 해서, UNEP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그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경제를 살리는 한 그 계기가 되도록 하자라는 것이 이제 그린 이코노미의 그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그런 그 그린 이코노미를 위한 이야기 또는 그 기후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이런 것들이 많이 논의되기도 했는데요. 또 다른 문제는 뭐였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국이 지속가능 발전 전략 이행 계획을 만들어도 그렇고 지속가능 보고서를 내도 그렇고 굉장히 분절적이거나 자기들이 잘하는 것만 보여주거나 또 특정한 영역을 제외하거나, 그래서 이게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들을 정말 충분히 다들 고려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2012년 회의에서는 이러지 말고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것들을 논의해야 되는 기준을 세우자, 목표를 다시 만들자라고 얘기를 해서 2015년까지 우리가 지속가능 발전의 목표를 만들겠다, 이렇게 합의합니다. 그래서 2015년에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 보통 SDGs 이렇게 얘기하는 이 17개 항목의 목표들이 세계적으로 공유된, 합의된 것으로 제시됩니다. 그리고 이 17개의 그 항목 안에 밑에 그 목표들을 더 이제 세부 목표들을 두어서 169개의 목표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각국이 지속가능 발전을 추진한다라고 얘기하면 이 중에서 한두 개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전체적으로 다 해야 되는, 이런 뭐랄까요? 국제적인 기준, 표준을 만드는 것이죠. 이 표준이 만들어진 다음에 각국은 이거에 따라서 자기 나라의 지속가능 발전 지표를 만들고 그걸 어떻게 언제까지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들을 세우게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KSDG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비전을 모두를 포용하는 지속가능 국가 이렇게 만들고 전략을 사람, 지구환경, 번영, 평화, 파트너십, 이게 5P입니다. People, Planet, Prosperity, Peace, Partnership. 이거는 아까 SDG를 만들 때에부터 고려되었던 5개 영역인데요. 이 5개 영역에 많은 정책 목표들을 이렇게 17개를 배치시켜서 그 내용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목표는 이런 것들을 담겠다. 소득 양극화 또는 환경 약화, 일자리 부족, 삶의 질 이런 것들이 제대로 평가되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이 체계를 기준으로 해서 종합적으로 개선하겠다. 그게 지속가능 발전 우리가 해야 하는 목표다라는 것들을 정리해내게 됩니다. 이거를 만들 때 우리가 굉장히 많은 부처들의 많은 사람들이 다 참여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부처에 있는 연구기관, 그 연구기관에 있는 전문가, 일반 시민사회, 공무원 이런 모든 사람들이 수백 명이 모여서 각각의 주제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갖고 있고 어떻게 이거를 해결할 것인지, 그리고 이걸 해결하는데 어떤 부처의 정책이 다른 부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래서 서로 상충되지는 않는지, 어떻게 조정할 건지, 이런 굉장히 커다란 논의들을 거의 1년여 걸쳐서 만들어낸 게 이제 KSDG라는 보고서가 되는 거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각국이 지속가능 발전을 더 구체적으로 이제 실행하기 위한 목표들과 전략들을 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면 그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이 1987년에 우리 공동의 미래에서 선언되기까지의 시간이 있었고요. 선언된 이후에는 그 1992년을 기점으로 매 10년마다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지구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제대로 살아나게 존엄성을 느끼고 삶의 질을 보장받으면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실천해야 되는지, 그게 잘 실천됐는지, 어떻게 개선할지 이런 것들을 계속 논의해 오면서 지금에 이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담론은 그냥 뭐 어떤 한 사람들이 또는 어떤 일부에서 이런 것이 아니라 굉장히 세계적인 합의 과정들을 충실하게 거치면서 여기까지 온 개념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